불교의 핵심 가르침 12연기. 모든 존재는 홀로 있지 않고 서로 의지하며 조건 따라 일어납니다. 이 진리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의 수레바퀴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법을 깨닫는 순간 윤회의 굴레는 끊어지고 자유가 열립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깊은 가르침, 무명에서 시작해 노사로 이어지는 12단계의 연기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명, 어둠의 시작. 세상은 밝아 보이지만 중생의 마음은 무지의 장막에 덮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명, 즉 알지 못함의 어둠입니다. 진리를 보지 못하고 존재의 실상을 알지 못하며 집착과 탐욕에 사로잡힌 상태. 무명은 단순한 무지가 아닙니다. 진리를 알 수 있었음에도 눈 감고 돌아선 어리석음입니다. 그리하여 무명은 행을 낳고 윤회의 굴레를 돌게 합니다.
무명은 괴로움의 뿌리이며 깨달음은 어둠을 밝히는 불이다.
두 번째, 행, 업의 움직임. 무명에서 비롯된 의지와 습관적 행위, 그것이 곧 행입니다. 생각과 말, 행동으로 지어낸 모든 업이 쌓이고 흘러 새로운 생을 낳습니다. 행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내면의 업력이 세상에 남긴 흔적입니다. 무명에 물든 행은 다시 괴로움을 불러오고 윤회의 수레바퀴를 굴립니다.
한 생각이 업이 되고 업은 길을 만들며 길은 다시 삶을 부른다.
세 번째, 식, 아름의 씨앗. 행을 조건으로 식이 생깁니다. 식이란 앎이며 마음의 의식이자 인식의 씨앗입니다. 업으로 물든 의식은 태어남의 바탕이 되고 새로운 존재를 이끌어갑니다. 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윤회 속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연속성입니다.
식은 씨앗이 되어 또 다른 생의 땅에 떨어진다.
네 번째, 명색, 정신과 육체의 태도. 식은 명색을 조건으로 삼습니다. 명은 정신작용, 색은 육체입니다. 즉, 태어나기 전 모태 속에서 마음과 몸이 분화하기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명색은 인간 존재의 기초이며 아직 미완성의 상태.
이름과 형상이 모여 존재의 싹이 움트나니 허망한 결합일 뿐이다.
다섯 번째, 육입, 여섯 문을 연다. 명색을 조건으로 하여 눈, 귀, 코, 혀, 몸, 뜻, 여섯 감각기관이 갖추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육입입니다. 세상과 접촉할 여섯 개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들은 해탈의 길이 아니라 번뇌가 드나드는 문이기도 합니다.
눈은 색을 쫓고 귀는 소리를 따르며 뜻은 망상을 일으킨다. 육입은 세상과의 끊임없는 접점이다.
여섯 번째, 촉, 만남과 부딪힘. 육입을 조건으로 하여 촉이 생깁니다. 촉이란 감각기관과 대상, 그리고 의식이 어우러져 생기는 접촉입니다. 눈이 빛을 보고 귀가 소리를 들으며 뜻이 관념을 만나 반응하는 것. 촉은 경험의 시작이자 동시에 번뇌의 불씨가 됩니다.
만남은 기쁨을 낳고 또한 괴로움을 낳는다. 촉은 삶의 문턱이다.
일곱 번째, 수, 느낌의 연기. 촉에서 수가 일어납니다. 수는 즐거움, 괴로움, 무관심의 느낌입니다. 좋은 대상은 즐겁고 싫은 대상은 괴롭고 무관심은 무덤덤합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느낌이 욕망과 집착의 문을 열게 됩니다.
느낌은 마음을 흔드는 바람이다. 그 바람이 갈애를 싹 틔운다.
여덟 번째, 애, 갈애의 불길. 수를 조건으로 애가 일어납니다. 애란 갈애, 목마름 같은 집착입니다. 좋은 것은 더 원하고 싫은 것은 강하게 밀쳐내려는 마음. 애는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윤회의 불씨입니다. 욕계, 색계, 무색계의 애는 각각 감각, 존재, 선정에 대한 집착을 드러냅니다.
애는 목마름이요, 불길이며 윤회의 연료이다.
아홉 번째, 취, 집착의 소나귀. 애가 깊어지면 그것을 붙잡고 자기화하려는 취가 생깁니다. 욕취, 견취, 개취, 아취, 네 가지 집착이 삶을 얽어맵니다. 무엇보다 나라는 아집에 대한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입니다.
집착은 소나기를 움켜짐이요. 움켜짐은 다시 괴로움의 씨앗이 된다.
10번째, 유, 존재와 업의 힘. 취를 조건으로 유가 생깁니다. 유란 존재이며 업력에 의해 결정되는 생존의 방식입니다. 욕유, 색유, 무색유, 집착에 따라 다음 생의 길이 달라집니다. 유는 곧 미래의 생을 준비하는 원동력입니다.
존재한다는 것은 이미 업의 사슬에 묶여 있다는 뜻이다.
11번째, 생, 태어남의 허망함. 유를 조건으로 생이 있습니다. 태어남이란 업으로 인해 오온과 육근을 갖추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본래 생멸이 없는 세계에서 태어났다고 착각하는 것이 곧 생입니다. 부처님의 눈으로 보면 태어남과 죽음은 하룻밤 꿈과 같습니다.
태어남은 허망하다. 불생불멸의 진실을 보지 못한 무명의 그림자일 뿐이다.
마지막 12번째, 노사, 괴로움의 종착지. 생을 조건으로 노사가 있습니다. 노사란 단순한 늙음과 죽음만이 아닙니다. 노, 병, 사, 근심, 걱정, 고통, 번민, 모든 괴로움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12연기의 고리를 끊는다면 노사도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연기하여 생겨났듯 괴로움은 연기하여 소멸한다.
이 노사의 소멸이 곧 해탈의 문입니다. 맺으며 12연기는 단순한 교리의 나열이 아닙니다. 무명에서 시작된 흐름이 결국 노사의 괴로움으로 이어지는 윤회의 수레바퀴. 그러나 그 과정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인연 따라 일어날 뿐 본래 실체가 없습니다. 이를 보는 눈을 여는 것, 그것이 곧 해탈의 시작입니다. 합장합니다.